운동 좀 가져가지 마세요. 씨씨티비 작동 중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이일 토요일 오창호수마라톤 동호회 호공 정모입니다. 화이팅! 형님! 화이팅! 일 킬로미터 인터벌.
화이팅! 그래서 지금 사 분 오.
끝. 얼마야? 삼사구? 삼 분 사십오 초. 아, 에이스 용용이 일 킬로미터 삼 분 사십구 초에 뛰고 육백 미터 회복. 이렇게 어, 다섯 세트, 여섯 세트 토탈 십 킬로미터 가까이 하게 됩니다. 화이팅! 자, 오창호수마라톤 에이스 용용이 남용우. 아, 동아마라톤에서 이삼구 예, 완주했습니다.
네.
이삼구 준비를 어떻게 하셨어요?
오톤에서 운동 열심히 했어요.
<laughs> 오톤에서 예, 어떻게 운동, 운동 조깅 많이?
네. 조, 조깅 많이 했어요. 조깅. 네.
인터벌 같은 건 안 하시고요?
예, 인- 인터벌 안 했어요.
아, 그랬어요?
네, 이번엔 인터벌 안 했어요.
그러면 월 마일리지는 어떻게 되는가요?
어, 삼백이십, 삼백오십, 사백 이렇게 뛰고 나갔어요.
아, 삼 개월 준비하신 거예요?
네.
삼 개월 준비하고 이삼구 가능한가?
아, 힘, 힘들어요, 힘들어요.
<laughs>
체, 체중 관리해야 돼요.
아, 처음에 빨리 뛰었다고 하던데.
네네네.
처음에 목표 이삼오로 뛰신 거야?
네.
야, 그러다 마지막에 어떻게 끝까지 달리셨네?
네. 네, 훈련, 훈련 양이 많아야 돼요. 퍼, 퍼졌어요.
퍼졌어요? 퍼지고도 이삼구?
네.
말이 되나?
아, 죽으라고 뛰어야죠.
아, <laughs>
멘탈, 멘탈.
멘탈로. 야, 프로, 프로. 에, 대단하다.
체중, 체중.
체중?
예.
체중 얼마로?
육십이 킬로그램.
지금?
네, 아, 그쵸. 아, 지금은 육십삼 킬로그램.
아, 그러니까 원래는 얼마인데?
육십사 킬로그램요.
아, 육십사 킬로그램에서 대전에
육십일 킬로그램까지.
육십일 킬로그램까지 줄이고, 어, 카보로딩은 했어요?
네, 했어요. 식이요법 했어요.
어떻게 식이요법은?
사, 삼 일 단백질로, 단백질 위주, 삼 일 고탄수화물 위주.
아, 거의 제대로 했네요.
네네, 식이요법을 잘해가지고 훈련량에 비해 잘 뛴 것 같아요.
예. 와, 식이요법다고.
네네.
예, 준비.
화이팅!
자, 인터벌 하고 있습니다. 같이. 삼구주도 같이 보고 계신 인터벌. 삼오공으로.
오, 오창에 잘 뛰는 사람 많아요.
아, 많지요.
여기 오리, 오리지널 에이스 성철이 형 여기 앞에
앞에 산땡 김성철.
이삼, 이삼육 주자
아,
따라가고 있어요.
그 다음에 금번 동마에서 또 이삼사 두 시간 삼십사 분 따로 완주한 송기찬.
네, 기찬이,
예, 기찬이.
기찬이 에이스.
예, 에이스 나이스 성원.
저, 저는 에이스 아니에요.
아, 그럼 뭐야? 어?
비스켓.
어, 비스켓? <laughs> 영호는 날씨엔 용용이 화이팅!
해야 돼요.
어, 어, 이렇게 해주면 좋은가?
네.
아,
둘이요.
마흔두 살 용용이.
내가 내가 이상구 하려고 두 번 도전했다가 사십이 번째 두 번 걷고 말았어.
예.
마흔, 마흔넷, 마흔다섯 대.
아, 야, 선배님도 대단하시네.
그때가 난 최고 전성기였었나 봐.
아,
지금도 이렇게 뛰시는 게 엄청 잘하고, 잘하고 계시는 거죠?
코로나 전까지만 해도 섭소리 하신 거 아니에요?
몇 번 했어요. 아, 근데 어,
지금 연세 어떻게 되신가요?
육십넷입니다.
육십네 시. 와.
아, 운동 제대로, 제대로 했네.
어, 그치?
<laughs> 네, 갑자기 나와가지고.
<laughs> 나오게 되면 또 뛰게 돼.
어. 네, 맞아요.
나 인터벌 세 개 하려던 거 다섯 개 했잖아.
같이 해야 돼요, 이렇게.
어.
혼자 하면은 <laughs> 잘 안 해요, 인터벌.
아, 저기, 저, 거북이 팀들이 전부 다 같이 합류해갖고 뛸 겁니다. 화이팅! 어이, 야, 대단하다. 이거 뭐, 얼마 나왔어? 어마어마하게 나왔네. 화이팅! 화이팅! 어이, 잘 따르시네요. 인터벌 끝나고 여기 거북이 팀과 함께 예, 마무리 조깅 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풀 아니야 저게? 패딩 입고 뛰는 거 보니까 풀은 아니야.
화이팅!
맞아요, 네.
화이팅! 형님 잘 뛰시네요. 화이팅! 원태 듀엣 오창호수 마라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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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멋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용용이 땅을 거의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형 한번 보여줘봐.
용용이 한번 보여줘봐. 한번 해봐.
어, 한번 한번 해봐. 유튜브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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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땅이 보여?
와!
오.
이십 대, 이십 대. 둘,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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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오, 멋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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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어, 나무 박자 안 맞아, 자꾸.
하나, 둘, 셋.
아, 촌스럽다.
아이고, 군인 제일 못해.
야, 어떻게 된
이렇게 빨리 안 해, 우리.
한단에 살고요. 나이는 이제 팔십일 년생.
어.
예, 직장은 이제 진천이다 보니까 자주 참석하고 싶은데 퇴근 시간이 좀 그래가지고 정모에는 꼭 참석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개띠.
어, 반갑습니다. 이거
닭띠 아니야?
어, 원재 형님?
아, 맞아, 닭띠, 닭띠.
어, 같은 닭띠인데.
그
친구. <laughs> 여기도 닭띠.
아, 그리고 우리 다음 주부터는 될 수 있으면 이거 주황색 우리 팀복 입고 나오는 걸로 할게요. 네. 날씨 많이 풀려서 어, 그렇게 네.
그래야. 반바지도 입어도 되고. 안녕.
공지를 할게요. 이거 주황색 티셔츠 입고 나오는 걸로. 그리고 다음 주에 토요 정모하면서 우리 분기 모임 할 거거든요.
아, 이어서 하면은 식사를 안 하고 말씀드린 것처럼 요 근처 멋진 커피숍에서 달리기 하고서 뭐 커피하고 뭐 케이크 같은 거 간단하게 하면서 뭐 이제 안건 세 가지 말씀드린 것도 같이 이야기도 좀 했으면 좋겠고.
사진 한번 더
아, 저는 저 부산에서 왔습니다. 해가지고 네? 부산에 막달리자 클럽에 있다가 오창에 와가지고 허창원 선생님이랑 호수 마라톤을 저희들이 세 명이서 만들었고요.
아.
지금은
지금은, 지금은 지역 직장 마라톤 이끌고 있습니다.
아,
많이 저, 예, 녹지자 저 마라톤 회장.
아, 환영합니다.
그, 좀 찐 회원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여기 좀 이거 열심히 하시는 분들 정보를 좀 많이 좀 전달해.
네네.
아니, 그분들, 그분들 일로 데려오시면 되잖아요. 그분들 일로.
우리 게스트.
예, 안녕하십니까. 전 수원에 살다가 예, 원래 수원 마라톤 클럽으로 활동했어요.
아,
그래서 이제 마라톤 한 지가 이십삼 년 하다가 예, 마흔다섯, 여섯 때
아.
이삼구 한다고 열심히 뛰어가지고 동아 때 두 번 다 두 시간 사십이 분대 두 번 끊고는 못했어요, 이삼구를.
아, 레전드시네, 레전드.
그때가 제일 잘 뛰는, 뛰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살다가 이제 퇴직하고 아들이 여기 와서 살고 있어요.
아.
이제 저 사위하고. 그래서 몇 년간은 일로 내려와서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나오세요.
그래서 예.
성함하고 죄송하지만 무슨 뜻인지 좀.
예, 저 육십이 년생입니다. 원래 마흔네. 예.
동훈이 형님 육십이 년생이시죠?
마흔네. 아, 육십네.
<laughs>
반갑다, 친구야.
어, 같은, 같은 동갑이세요? 그 악수해야지.
성함, 성함, 성함,
예, 아유, 반갑습니다.
성함. 아니, 우리 저기 허 회장님하고 같이, 허 회장님.
예.
공경할 줄 알아야지.
어, 형님 한 살 더 많으신가요? 아, 육십.
권성욱 형님.
예.
아니, 난 나보다 아, 레전드시네, 이 사이.
작년에, 작년 관악산 가가지고 발에 골절 입어가지고, 예, 마라톤을 하나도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시, 이제 시작했어요. 일 년 몇 개월 만에.
아,
그래서
그 당시 이사이면 지금 이삼이하고 똑같은 거예요.
진짜
예.
그때는 카보나가 없었잖아.
예, 없었어요.
동갑이라시지 않았나?
아직도 솔티매직 신고 뛸 때야.
시계도 그냥 아날로그 시계 가지고
어?
관리하셔야겠어.
<laughs> 볼 때마다 하는 거야. <laughs>
이분이 쓰리피 그.
쓰리피고.
너 근데 쓰리피를 했는데 왜 안 했다고 올려가지고.
성함만.
아니, 저는 번호를 저장해놨으니까 그렇게 안 되죠.
네. 아, 그러셨어요? 네. 김태진님, 김태진님 맞으시고.
대원 형님 오늘 왜 안 나오셨어요?
자, 단체 사진 찍을게요.
와, 동훈 형님 제주도 다녀왔다고 초콜릿.
아, 여기 여기 유튜버 있네.
와.
아, 누가 이렇게 좋은 거 갖고 왔어?
<laughs>
동훈이 형님. 아유, 고마워요.
어구!
와, 콩나물 이십사 시 전주 콩나물 국밥. <laughs>
아, 아침에 이렇게 국밥 먹는 국밥을 오랜만에 먹네.
웃기네요, 웃어. <laughs> 공주님 웃으니까 기분 좋다. <laughs>
근데 왜 공주님이에요?
자, 오.
아, 용수였어.
먹기도 전에
우후후. 짜잔.
저도 오고, 오고 싶었는데.
아, 그날?
네, 끝나고 나서.
잠깐, 빨리 달걀 넣어야지.
이야, 최고다.
어, 맛있다.
맛있다.
저기 빨리 먹으면
맛있다.
뉴발란스 앰버서더하고 같이. 그리고
일단 읽기가 좋잖아. 나한테 막 영문으로 막 어쩌고저쩌고 해놓으면 영문으로 해놓으면 안 돼. 읽다, 읽다 보면 지나가. 읽다 보면 지나가.
그러니까 깜짝 놀랐지. 이게 너무 많이 응원을 받으니까 이게 힘든, 힘든지를 모르겠어. 가다 보면은 계속 얘기하고 그러니까.
일단 그거부터 몇십만 원 들어가는.
음식도 시켜야
몬스터한 구독과 좋아요.